새로운 하루가 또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복된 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니이다 하니, 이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요즘 계속해서 새벽, 새벽 시간을 통해서 마태복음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방금 읽은 말씀인 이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에도 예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이적과 기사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데려온 말 못하는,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입을 트이게 하셔서 말하게 하시는 이런 위대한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세리인 마태의 집에 들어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실 때 스스로 경건하다고 주장하면서 경건한 행위라 할 수 있는 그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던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공격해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흔들리지 않으셨고 그 공격을 간단하게 막아서셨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가운데 그들을 간단하게 제압하셨습니다. 계획하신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아가셨던 거죠. 그리고 떠나 길을 가실 때에 두 맹인이 길 가신 예수님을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저들의 간구는 무엇이겠습니까? 눈이 띄는 것을 소망하고 간구했던 거죠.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안 못 보는 맹인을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앞을 못 보는 것도 괴로웠지만 사람들로부터 받는 냉대와 또 어, 상, 상처로 인해서 계속해서 괴로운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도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안 못 보는 맹인, 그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그렇게 된 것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분이라고 또한 믿고 있었던 것이 유대인들의 생각이었던 거예요. 본문에 나오는 두 맹인은 지나가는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는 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었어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은 가던 길을 멈추시고 그들에게 다가가서 치유해 주시죠. 그들의 눈을 만지시면서 네 믿음대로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이 밝아졌고 그들은 비록 예수님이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말씀하셨지만 그걸 아무에게도 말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자기에게 일어났던 이 위대한 일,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의 행적을 어, 이야기하고 소문을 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맹인의 치유가 있고 나서 이제는 사람들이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 사람이 말을 못하는 이유는 귀신이 들렸기 때문이었다고 마태는 기록하고 있어요. 그는 예수 앞에 섰습니다. 그러자 귀신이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고 쫓겨나고 도망을 칩니다. 그 순간 그의 입이 열리면서 말을 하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놀랐고 이구동성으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면서 감탄에 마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뚜렷하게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 일, 메시아로 행하신 이 일을 믿지 못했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믿지 않으려고 작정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의 메시아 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못하는 이런 바리새인의 모습들을 또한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삼십오 절 말씀은 그간의 팔 장과 구 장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셔서 당신을 따라 올라온 제자들에게 하나님 백성의 도, 제자의 도를 하나하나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내려오셔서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셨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 말씀을 서-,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고 선포했어요. 그리고 찾아오는 각색 병들린 자들을, 어, 고치시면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치유하신 예수님. 그게 이 삼십오 절에 요약적으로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은 기본적으로 긍휼, 긍휼함이었습니다. 자기 백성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이와 같이 치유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양들을 불쌍히 여기는 목자의 마음, 그것이 지금껏 예수님을 가르치게 하셨고 선포하게 하셨고 치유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그와 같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예수님처럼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감당할 사람들을 원하셨습니다. 그런 추수꾼들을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이죠. 요즘에는 좋은 단어들을 이단들이 다 빼앗아가서 우리가 정말로 어, 표현할 것이 없을 정도가 되었지만, 여러분 이 추수꾼, 뭐 이단들, 어, 그들이 많이 쓰는 이 용어지만 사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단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예수님의 일들을 하기를 원하셨고, 바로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 예수님은 당신의 보여주시는 기적을 목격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파송되기를 바라셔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내일부터 묵상하는 십 장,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으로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은 제자들이 추수할 일꾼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도록 도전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두 가지 정도를 함께 깊이 한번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으로 삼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서 다 같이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해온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는데, 마태복음에서 강조하는 핵심은 예수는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의 왕, 그분이 바로 예수라는 것을 증거하는 목적으로 기록된 복음서가 마태복음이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 이 마태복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묵상해온 팔 장과 구 장에는 예수께서 행하신 이적과 기사가 열 가지가 나옵니다. 열 개의 기적을 예수님이 행하신 것이죠. 산에서 가르치시고 내려오신 예수님은 이제 두루 다니시면서 열 가지의 이적과 기사를 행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은 그 기적을 목격하고 경험한 사람이 와 하면서 인생 역전, 대박을 맞는 이런 일들을 기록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은 누구인가? 열 가지의 기적을 이 땅 가운데 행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를 마태는 팔 장과 구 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진정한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내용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열 개의, 열 가지의 이적과 기사를 행하셨습니다. 열 개의 이적. 이걸 보면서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애굽에 내리신 열 가지의 재앙을 떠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열 개의 이적, 하나님께서 그 옛날 애굽에 내리신 열 개의 재앙, 이게 다 같은 성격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으키신 애굽에 내리신 열 가지의 재앙은 그 재앙으로 이스라엘이 해방을 맞이하게 된 것은 맞지만 궁극적으로 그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이 누구인가를 자기 백성이 알기를 원하셨던, 원하셨던 것입니다. 애굽에 내린 열 가지의 재앙은 바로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닫는 가운데 그 하나님 의지에서 이제 시작될 광야의 삶을 잘 걸어가도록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이적과 기사가 열 개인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예수가 어떤 분인가, 예수는 과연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마태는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께서 행하신 이적과 기사는 그 이적과 기사도 의미가 있겠지만 더 큰 의미는 그걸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 삼십사 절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바리새인들은 그걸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안 믿기도 힘든 것인데, 그런데 이런 이자들은 결코 믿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안 믿기로 굳게 다짐한 수준인 거죠. 이제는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못 듣는 자가 들음으로써 광명하고 또 청명한 세상을 소유하게 되었는데, 이걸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목격한 바리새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아서 오히려 귀신의 역사라고까지 주장하는, 이건 처음부터 안 믿기로 다짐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은 일들을 이루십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 바로 예수는 주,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로서 내 삶을 붙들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신 주님, 그리스도로서 나의 왕이시고 선지자이시며 제사장이 되어주시는 것. 우리로 하여금 그걸 고백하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 받아서 마치 세상 사람들이 야, 오늘 재수 좋다 이런 식으로 그저 이루어진 일로만 기뻐하는 것, 이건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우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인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이걸 고백하는 가운데 예수는 주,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어요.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 인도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온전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주님은 듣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를 신뢰함으로 오늘도 바른 또 온전한 고백을 올려드리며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묵상하기를 바라는데요. 오늘 본문 가운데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우리 함께 두 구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에게 천국 백성의 삶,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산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백성과 제자가 따르는 예수님은 누구인가를 열 가지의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가르치시고 나타내셨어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백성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들었고 또 예수는 누구인가를 깨달은 제자들, 이제 그들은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세상에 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가르치셨고 당신이 어떤 분인가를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나타내신 거예요. 이제 그들은 추수할 일꾼으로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우리 가운데 많은 일들을 이루세요. 세상 가운데 있는 우리를 부르시고 제자 삼으시고 또 확신할 수 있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는 이제 우리가 증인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 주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추수할 일꾼이라는 것. 우린 그걸 잊지 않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정체성, 그것은 복음이신 예수님을 복음이라고 외치고 선포하는 데 있다는 것. 우린 그런 사람들이란 사실을 잊지 말고 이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온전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그것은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고 확신하는 거예요. 확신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어찌하든지 예수가 나를 통해서 드러나고 나타내, 나, 나타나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를 신뢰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많은 영역들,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